안녕하세요. 책먹는여자 최서연 작가입니다. 오늘은 운이 좋아지는 속옷 정리, 풍수회로, 풍수 인테리어, 미니멀 라이프 이야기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래 기다려주셔서 감사합니다. 미니멀 라이프 즐기고 계신가요? 이제 미니멀 라이프라고 하면 무조건 금욕적인, 사지 않을 거야, 쌓아두지 않을 거야, 버려야 돼, 버려야 돼 이런 약간 어, 심리가 있으실 것 같은데, 저는 이제 일 년밖에 이천십팔 년 일월부터 본격적으로 했으니까요. 하지만 저도 막 더러워지고 갑자기 스트레스 받으면 뭐 욕구 반-, 본능에서 막 사고 이럴 때도 있지만 제 스스로 다시, 아, 내가 지금 스트레스 받고 있구나. 내가 조금 어, 지금 뭔가 불안정한 마음이 있구나라는 거를 그런 저의 행동을 통해서 알 수 있어서 좋고, 다시 깨끗해지려고 하고 다시 청소하려고 하고 다시 나를 돌아보면서 정리하려는 이렇게 계속 반복되면서 조금씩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미니멀 라이프에 대해서 그 막 너무 조바심 내시거나 스트레스 내기보다는 어제보다 내가 한 번 더 걸레 들고 방을 닦는 것, 어제는 내가 방바닥에 물건 던져놨으면 오늘은 제자리에 놓는 것, 무엇을 사려고 하다가 어 이거 집에 있는 건데, 아니면 집에 가서 한번 확인해보고 살까? 이런 것들, 그 다음에 소비를 조금씩 내가 통제할 수 있는 것들, 어제보다 나아진다면은 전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미니멀 라이프 하시는 분들로서요. 너무 막 이렇게, 어, 깔끔하게 아무것도 없이 산다는 거는 이제 사람마다 기준이 다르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막 그런 슬럼프 빠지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clears throat> 오늘 제가 소개해 드릴 거는 어, 물건 관리법인데요. 물건을 수납하는 방법입니다. 그 중에서도 무엇이냐면 우리 여성분들한테 중요한 속옷입니다. <clears throat> 제 거 속옷을 보여드리려다가 그건 진짜 아닌 것 같아가지고 제가 다른 분들이 너 어떻게 미니멀 라이프 하면 너희 집 다 보여주냐 라고 하시는데요. 어, 저 그런 정도의 사람이지만 속옷은 좀 아닌 것 같아서 아침에 에이포로 이렇게 <laughs> 그려서 잘랐습니다. 속옷. 어떤 분이 제가 물어, 이게 뭐게요? 이랬더니 안경 이러더라고요. 어, 안경처럼 생겼죠. 어, 안경처럼 생기긴 했는데 제가, 어, 발로 그린 그림 속옷입니다. 속옷인데요. 속옷 관리 어떻게 하시나요? 우리 구독자님들. 제 구독자님들 중에 미니멀 라이프 하시는 분들 중에 제가 알기에는 한 구십 퍼센트 이상이 여성분인 것 같아요. 어, 어, 속옷 어떻게 관리하시나요? 그냥 이렇게 던져둔다? 아니면 속옷 모아놓은데 이렇게 쌓아둔다? 아니면 이렇게 접어서 둔다? 색깔은 상관없다? 그냥 막 이렇게 올려놓는다? 있는데요. 오늘은 속옷의 중요한 의미와 색깔별로 관리하는 것을 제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예전에 저는 이렇게 만약에 이런 서랍, 이거 서랍장이라고 해요. 서랍장이 있으면 서랍장 안에 그냥 다 구겨서 넣었어요. 이렇게 서랍장이 열잖아요. 저희가 열면은 딱 열면 뭐 팬티, 속옷 상관없이 양말 막 다 뒹굴러 다녀, 뒹굴러 다녀가지고 하나씩 그냥 이렇게 대충 걸쳐 입었다가 조금 정리를 하면서는 <clears throat> 속옷이면 저희가 여행 갈 때 이렇게 반 이렇게 접잖아요. 접어서 요렇게 컵이 두 개가 딱 겹치도록 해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속옷 관리를 했었습니다. <laughs> 웃기다. 이게 자르면서 아, 내가 별거 다 아는구나 이랬어요. 이렇게 컵과 컵을 포개서 이렇게 전 수납을 했었거든요. 그 다음에 색깔 검정 거 먼저, 빨간 거 먼저 이런 거 전혀 생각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이 책을 제가 이천십구 년, 원래 이천십팔 년 한 번 더 읽었었고, <coughs> 그래서 그냥 어젯밤에도 감기를 <sniffs> 기침을 많이 했습니다. 이게 이천십구 년 이월 달에 다시 한번 제가 구입을 해서 보면서 어떤 걸 적용했었냐면 속옷인데요. 페이지 사십팔 쪽입니다. 책은 운이 좋아지는 풍수 수납 정리이고 이분은 리오니의 유치쿠, 책이 몇 권 우리나라에 나왔어요. 조선왕조 풍수의 흐름을 꿰뚫는 일본에서 유일한 조선시대 풍수 전문가라고 되어 있고요. 이분 책도 제가 몇 번 소개해드렸습니다. 리오니의 유치쿠 책 중에 옷, 그 중에서도 운이 좋아지는 의류 수납이고 속옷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십팔 쪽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속옷 관리법이에요. 제가 이제 소개해 드릴게요. 왜 여성한테 속옷이 중요하냐? 가장 중요한 부위에 먼저 닿는 거잖아요. 그래서 의류는 기를 흡수하는 아이템이다. 여기서는 기가 빠져나가지 않는 의류 접는 방법을 소개하고자 한다. 기운이 흠뻑 뺀 의류를 입어서 운이 강한 사람이 되도록 하자. 첫 번째 브래지어입니다. 브래지어를 컵이 이렇게 있잖아요. 컵이 찌그러지게 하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왜냐하면 컵이라는 걸 이 사람은 어떻게 봤냐면 그 재물이 들어오는 그릇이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어, 재미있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저희가 대부분 이렇게 다 컵 반으로 쫙 집어서 어, 깔끔하게 정리 잘했어 라고 하는데요. <clears throat> 브래지어의 컵은 풍요로운 금전운을 상징한다. 찌그러지지 않도록 두 개로 접어서 겹친다. 서랍에 넣을 때는 색이 짙은 것부터 앞쪽에 놓고 안쪽에 색이 옅은 것을 놓도록 한다. 색의 명암에 따라서 수납한다. 컵이 두 개 겹친다는 개념은요, 이렇게 <clears throat> 얘와 얘끼리 이렇게 겹치도록, 이렇게 겹치도록 한다는 거죠. 그 다음 색깔이 진한 것이 앞으로 오도록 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브래지어의 컵은 재물이 들어오는 그릇으로 보기 때문에 찌그러지거나 겹치게 하면은 얘가 안 들어오기 때문에 들어올 수 있는 공간을 충분히 마련해 두고 브래지어끼리 이렇게 겹쳐서 어두운 색이 앞으로 되게 한다는 거죠. 가끔 헷갈려서 저도 그 빨리 한 다음에 <coughs> 브래지어 수납을 할 때 옅은 게 먼저? 짙은 게 먼저? 부질없다, 부질없다. 브래지어는, 브래지어는 어두운 것부터, 어두운 것부터, 명암이 짙은 것부터, 부질없다, 짙은 것부터. 이런 식으로 학교 때 공부했습니다. 그래서 조금 막 잘하지 못했던 것 같아요. 부질없다가 뭐지 또 생각해야 되니까. 그래서 브래지어의 중요성. 그러면 팬티도 그럴까요? 팬티의 색깔이 중요하고 팬티는 브래지어와 반대로 옅은 것부터 해주면 된다고 합니다. 이렇게 팬티는 앞쪽에 수납을 하고 그 다음에 옅은 것부터 한다. 조금 더 이제 이게 이 책을 읽다 보면 어떤 거는 이렇게 수긍이 되는 게 있고 조금 더 자세한 설명이 있으면 좋겠다라는 부분이 있지만 이제 브래지어 같은 경우에는 캡이 풍요로운 금전운을 상징하고 이게 그냥 받아들인 그릇 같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또 하나는 여성의 몸에서 가장 중요한 부위에 닿는 거기 때문에 찌그러지거나 겹치지 않고 얘네끼리 펴서 컵끼리 충만, 컵끼리 컵끼리 컵이 살아있도록 수납을 해주는 게 좋다는 운이 좋아지는 오늘은 속옷 정리에 대해서 해봤습니다. 그래서 바로 실천하실 수 있겠죠. 뭐 버리거나 이런 거 아니에요, 오늘은. 그래서 다 영상이 끝나면 옷장으로 가셔서 브래지어를 컵을 다 빵빵하게 살려주시고 얘네들을 순서대로 이렇게 짙은 색부터 해주시면 되고, 그래서 여행 갈 때도 <clears throat> 여행 갈 때도 이렇게 접은 게 아니라 최대한 펴서 편안하게 갈 수 있도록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책 먹는 여자의 미니멀 라이프, 풍수 인테리어, 풍수 회로 중에 운이 좋아지는 속옷 정리법에 대해서 어, 짧게 <laughs> 팔 분 했네요. 영상 찍어봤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댓글 남겨주시면 또 소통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